자, 개복치 중에 유일하게 어, 회가 가능한 부위입니다. 요 지금 현재 껍질 바로 밑에 살 부분입니다. 살 부분. 이야, 이거 개복치 이 삶지도 않고 생으로 먹을 수 있겠나 이거. 아, 제가 오늘 이 생물 개복치를요 직접 삶지도 않고 뜯어서 초장에, 아, 이거 진짜 이거 먹을 수 있겠나 진짜. 여러분들 같이 한번 드셔보실래요? 오늘은 여러분 얼굴이 완전 보구같이 생겼고 몸통이 없이 머리를 반 딱 잘라놓은 개복치 아십니까? 그 개복치 제가 사실 여러분들에게 몇 번을 리뷰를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 국내산 개복치가 없더라고요. 전신에 죽도시장 판매하는 게 모두 수입산이더라고. 그래서 리뷰를 약간 미루다가 제가 오늘 차 타고 우연히 지나가는 도중 이야, 개복치를 해체 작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야, 이거는 정말 제가 대박이다 싶어 핸드폰을 탁 들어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해체 작업 도중 제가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 개복치가 언제 잡힌 거냐? 오늘 잡힌 거랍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이 부분, 이게 회로 먹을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 한번 비주를 보십시오. 어떤 아저씨들이 개복치를 이 해체 작업하고 있을 때 지나가면서 한 봉다리만 주십시오, 오천 원어치만 주십시오 하길래 저도 하, 이게 뭐지? 그분이 하신 말씀이 아, 집에서 간단하게 회를 혼자 먹을 테니까 조금만 주십시오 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개복치를 삶아서 숙회로 이제까지 먹었는데 회, 야, 이거 생물 들어왔는겨. 아, 개복치가 보통 이게 지금 크기가 어디만한 거죠?
큰 거는 한 삼 미터 삼십 정도.
삼 미터 삼십, 무게는요?
무게는 한 일 점 오 톤.
일 점 오 톤요. 야, 이게 이 국내산은 좀 잘 안 팔던데?
자, 이게, 이게 국내산인데, 이게 국내산 중에도 동해안 게 제일 낫다고.
예.
이건 이제 우포에서 왔거든.
예. 예?
우포.
구포 경매에 있는 말이죠, 이거.
그것도 많다, 많다.
이거는 회를 어떻게 해 먹죠? 아, 그, 예. 아, 그냥 이거를 째가 먹으면 된다고요? 야, 나도 조금만 주소. 이게 생물만 가능한겨? 야, 아, 요 부위만 해 먹을 수 있는 모양이죠.
여기 제일 맛있는 부위라.
아, 이거 근데 먹는 부위가 어디 어딘겨?
날개살.
보통 보면
다 먹어요. 여기 껍, 껍질만 빼고 다 먹어요.
그 부위만 묵같이 먹고,
예. 제가 회를 찍어 먹고, 요거는 두루치기.
예. 아, 두루치기요.
예.
어허, 그 내장 아니겨?
내장 맛있는.
아, 내장 또 두, 두루치기 하면.
예, 이게, 예, 이게 제일 좋은 거죠.
아, 그게 제일 좋다고요. 아, 이것도 다 따로 파는 모양이죠.
요걸 한 벌- 벌써 나갔어요. 삼십만 원 팔렸어요.
으아, 이게 삼십만 원이에요. 요만큼이.
예.
이 두루치기로 맛이 끝내준답니다. 야, 이게 생물 아니면 이렇게 먹지도 못하겠다. 저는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이 개복치회 정말 궁금했습니다. 저도 처음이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이 부위는요, 껍질 바로 밑에 몸통살입니다. 이 부위만 회가 가능하답니다. 어떻게 먹냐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걸 약간 째서 초장에 <laughs> 먹는다는데, 이야, 거품도 난다. 혹시 저랑 같이 먹을 사람이 없습니까? 살코기 같이 보이는 이 개복치, 이 개복치를 제가 수돗물로 한번 씻어서 바로 초장에 삶지도 않고 먹을 겁니다. 기대되는 게 아니고 걱정이 된다. 그러나 한번 여러분들을 위해서 생물 개복치를 제가 처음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껍질 부분입니다. 소금을 넣고 이십 분만 삶아서 젓가락으로 쑥 찔렀을 때 자연스럽게 들어가면 다 삶아지는 거니까 그때 드시면 됩니다. 자, 소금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분. 이십 분 뒤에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익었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 하얗게 있던 부분이 지금 투명해지면 다 익었는 것입니다. 이거 완전 무꽃이 됐다, 맞죠? 지금 찬물로 식혀서 약간 딱딱하게 굳게 해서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됐습니다. 따뜻한 개복치를 식히기 위해서 제가 찬물에 좀 담가뒀습니다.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개복치 하면 바로 이 껍질 숙회를 많이 드실 겁니다. 이 부위는 껍질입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 이렇게 보면 응고가 아직까지 안 됐습니다. 따뜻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 냉장고 속에 좀 들어가야지만 이게 딱딱하게 묵처럼 변합니다. 제가 이 바로 삶은 개복치 껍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뭔가 젤리 같노. 자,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직 응고가 덜 돼서 먹기가 힘들다. 자, 그냥 초장에 안 찍고 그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냄새. 냄새는 안 나. 이 자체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젤리, 젤리. 음, 그냥은 안 넘어간다. 이 비린내도 없는데 뭔가 젤리가 이게 뭐 뭉퉁뭉퉁한 게 목이 안 넘어간다. 어느 정도 냉장고 속에서 일정 시간 온도를 좀 낮춰주면요, 약간 묵같이 됩니다. 우리 약간 곤약 같은 느낌 있잖아요. 이 맛도 뭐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 곤약 같은 느낌? 묵 맛이 무맛이야. 그리고 비린내도 안 나고.
느낌은 모르겠는데 거의 씹어 먹으니까 초장 맛으로 먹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자, 그럼 여러분들 개복치에, 이야, 이거 기대보다 겁이 난다 솔직히. 이 또한 매니아층이 아주 많답니다, 개복치회. 그러나 저는 처음 먹어봤고 워낙 한 번씩 먹을 때마다, 그러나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개복치회 리뷰를 하기 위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복치 회는요, 제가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그냥 수돗물로 씻어서 찌가 그냥 초장에 먹으면 된답니다. 일단 저도 그 방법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살이 보면 층층 나이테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야, 이거 보십시오. 이거 완전 닭가슴살 같다. 완전 단백질 덩어리야 이거. 근데 이게 지방이랍니다. 이게 처음 봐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자, 초장을 넣고 웃음밖에 안 나온다 맞죠? 자, 근데 의외로 맛이 아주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기대감은 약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뜯으니까 이렇게 쭉쭉 째진다. 째지고, 자, 조금씩 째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해야 할 필요도 없고 간단하게 좋네. 이렇게 쫙 째지네. 자, 몇 개를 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게 봤을 때는 그냥 닭가슴살 째나는 것 같다. 생 닭가슴살. 한번 보십시오. 결이 있는 게 그렇게 뭐 징그럽고 이런 건 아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거 다 먹어본다. 자, 여러분들. 자, 아, 아, 자, 투입. 음? 뭐지? 하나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맛이 내가 생각했던 그 맛 그대로인데? 자, 일단은 아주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고 생각보다 그렇게 질기지는 않습니다. 한 개만 더 먹어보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 맛을 어떻게 표현을 못하겠다. 이게 이렇게 째지잖아요, 보면. 이렇게 맛이 그냥 이 육류를, 육류 닭가슴살을 제가 회로 먹는 느낌입니다. 그렇게 맛있고 이런 걸 모르겠는데 왜 사람들이 이걸 그렇게 사서 드시는지는 잘은 모르겠습니다. 개복치 회가 뭔가 특이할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천 원에 이만큼 파는가? 자, 여러분들, 제가 좀 전에 껍질을 삶았을 때 혹시나 같이 이 살을 이어봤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좀 전에 그 제가 이 닭가슴살 같은 느낌이라고 했죠. 생 닭가슴살을 먹는 느낌. 완전 삶았을 때도 이거 닭가슴살이다, 이거 완전. 자, 이 삶았을 때는 맛이 과연 어떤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토종닭인데 완전 닭가슴살이네 이거. 음, 음, 음. 나는 이게 더 좋다. 이거 훨씬 맛있다. 야, 이거 닭가슴살에 고유의 비린내도 안 나고 이거 완전 다이어트에도 완전 끝내주겠는데 이거. 여러분들에게 일반적인 개복치 먹는 방법과 그리고 회까지, 사상 처음으로 회까지 먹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수산물을 부탁해 티비는요, 남들이 잘 하지 않던, 현지가 아니면 잘 몰랐었던 수산물의 비밀을 제가 직접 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십만이 코앞에 왔습니다. 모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